네, 안녕하세요. 용쌤입니다. 오늘은 이월에 부동산 관련 책이 나오는데 띠지에 들어갈 사진 예, 촬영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머리에 힘을 좀 줬는데 좀 색달라 보이죠? 오늘 촬영 현장 모습 브이로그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스튜디오에 와 있습니다. 출판사 관계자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요. 지금 단체 사진을 찍고 이제 개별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정민호 대표님 찍고 그 다음에 제가 찍을 예정이에요.
그 단추 한번 더 아, 좋다. 이걸로 이걸로 정면 갈게요.
네, 촬영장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. 네, 출판사 관계자분들 반응이 너무 뜨거워요. 사진 촬영할 맛이 나네요.
그림자는 완벽하게는 안 되고요.
네. 그래도 안경 쓰신 게 더 좋죠.
그리고 안경이 안경이 약 조금 더 좀 더.
사진들을 하나하나씩 봐주고 계십니다.
뜬 거예요.
네, 이월 출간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시장에 나왔을 때 어떤 반응이 있을지 너무 기대가 돼요. 정민호 대표님과 함께 공저한 책이거든요. 책이 출간되면 가장 먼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